자, 이제 이제 너릿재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케이투 코스를 탈 건데요. 이 케이투 코스를 타고 화순 공설운동장 방향으로 내려간 다음에 이제 잠시 쉬었다가 또 두 번째 코스, 싱글 코스를 타고 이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오, 역시 e-bike 성능이 끝내주는데, 아, 좋다. 싱글 코스를 타는 데는 e-bike 이상이 없을 것 같네요. 지난번에 어, 엑스씨에다가 모터를 장착한 자전거를 타봤는데요. 상당히 이 싱글 코스에서는 조향이 쉽지가 않습니다. 어려워요. 그런데 이 e-bike는 그야말로 평지를 타는 것처럼 그런 기분인데요. 와, 환상이네. 대박이고. 아, 좋다. 공기가 다르네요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늘 나오기를 너무 잘했어. 사실 오늘 할 일이 많이 있거든요. 오후에 있는 일이긴 하지만 오전부터 조금 준비를 했어야 하는데 운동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. 근데 너무 좋아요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아, 이 길을 진짜 여성 회원들까지 데리고 온 적도 있었는데요. 지금은 다 어디로 가버렸는지. 아, 다 있죠? 있는데 이제 나는 이제 거기 못 가 라고 생각을 하시죠, 전부 다.
막상 와보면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것처럼 올라갈 수 있는데 말이에요. 이 높은 길도 뭐 E-bike 타니까 그냥 껌이네요, 껌. 아, 돌멩이 이런 것도 별 뭐 장애물도 되지도 않고 바퀴, 바퀴가 커놓으니까 타이어 폭이 넓어서 아주 안정적입니다. 야, 기똥차네. 이 풀 색깔 좀 보세요. 아, 찔레꽃 향기. 어우, 찔레꽃 향기 너무 좋아요. 으쌰, 으쌰, 아, 너무 재밌어요. 이러다 나 입 찢어지는 거 아니야? 입이 귀 밑에까지 간 것 같아. 입, 입, 입 끝이. 어. 자, 이제 케이 투 첫 번째 정상에 왔습니다. 여기서 다운힐 시작이 되죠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야, 길, 이 경사 좀 봐봐. 와, 죽이네. 죽여, 죽여. 와, 경사 너무 좋아요. 이 정도 경사는 돼야지. 쫄깃하죠. 쫄깃하게 내려가지. 이야, 우후. 아이샤. 이야. 아, 여기를 몇 년 만에 오는 걸까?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네. 그래서 오늘은 뒷발, 뒷브레이크 급하게 꺾고 꺾어서 돌아가는 이런 기술은 사용하지 않고요. 기본 라이딩 하겠습니다. 충실하게. 자주 오면 또 이렇게 멋지게 한번 타봐야죠. 기술까지 써가면서 오늘은 안전하게 타겠습니다. 또 혼자 왔잖아요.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면 아무도 나를 발견하지 못해요. 그래서 안전이 최고입니다. 안전하게 탈랍니다. 근데 이렇게 재밌냐? 아, 뭐 길도 엄청 좋네. 이야. 우와. 와, 진짜 크로스컨트리 탈 때 하면 아니 느낌이 또 다르네. 이렇게 좋은 운동을 그동안에 못하고 말이야. 하모니카 한번 분다고 하고 있었으니, 물론 하모니카도 열심히 불어야죠. 이제 잘 부니까 강의도 하잖아요. 운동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 이건 뭐 정말 즐길 수 있는 사람만, 선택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자전거 탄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코스로 와서 자전거를 탈 수는 없, 없잖아요. 아, 진짜 어등산, 중앙공원, 삼룡산 이렇게 타던 실력이라서 두렵지 않게 이런 길을 탈 수가 있는 거예요. 와, 멋있습니다. 이야! 우후! 나는 타잔이다!
이야, 여러분, 이런 싱글 트랙을 달리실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해 주십시오. 제가 동행하면서 기본 트랙을 탈 수 있는 자세라든가 어, 기본적인 기술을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. 자, 오, E-Bike 타니까 이게 얼마나 속도가 빠른지 <laughs> 벌써 이 산에 두 번째 정상 있는 쪽이 나오는 것 같은데, 요? 정말 그런가? 어, 옛날에 두 번째 정상 올라가는 길은 어, 많이 못 탔죠. 저는 안 내리고 그때 무동력으로도 어, 내리지 않고 끝까지 올라가고 했는데요. 많은 회원님들이 중간에서 슬립을 하거나 아니면 호흡이 안 돼 가지고 못 올라갔었습니다. 오늘 이 바이크로는 어, 어떤 등판 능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. 어. 이야, 멧돼지가 코로도 땅을 많이 파놨네. 어, 내리가, 내리막길 나오는데 아직 안 나왔구나. 이야, 오케이. 여기가 아마도 이제 네, 두 번째 정상 맞습니다. 저기 길이 어렴풋이 보이네요. 자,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 바이크야, 너는 과연 어떤 힘을 나에게 써줄래? 한번 보여주라. 뭔 이건? 뭐야 이게 도대체? 터보 해놓고 기아를 지금 한 삼 단에 내려가 있나? 뭐 그냥 올라가네? 와, 이거 뭐야? 어, 누가 전화를 하지? 소리, 노래 소리 좋고. 이야, 전화 못 받아요. 야, 이건 뭐 여기 올라오면 숨이 깔딱깔딱 했었는데 제 마소리 들리죠? 와, <laughs> 야, 이 바이크를 타고 싱글 코스를 다녀야 되네. 아우, 전화 받겠습니다. 정상입니다.